시편 81편 1절서부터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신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실을 읊으며 소고를 치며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아멘. 하나님을 찬양하라. 악기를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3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한 달의 첫날 초하루에, 그리고 보름에, 그리고 절기의 많은 명절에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랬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1절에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능력이십니다. 삶을 헤쳐갈 수 있는 지혜가 되시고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문제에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되시고 또한 해결이 되시고 지혜가 되시는 분이 우리가 믿고 고백하시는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입니다. 이 하나님 만나고 경험하며 마음껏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선포하십시다. 하나님 우리의 능력이 되십니다. 이렇게 한번 선포하십시다. 아멘, 아멘. 네, 한 번 더 이렇게 고백하십시다. 그 능력 되신 하나님만 바라보십시다. 이렇게 다시 한번 우리의 능력 되신 하나님만 바라보십시다. 아멘, 아멘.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히고 한량 없던 우리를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할렐루야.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 주의 보혈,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어 죄악에서 떠나 우리 아멘. 세상 근심으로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아멘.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 죄의 깊은 잠과 그 세상의 꿈을 어서 깰지어다. 나의 친구요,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아멘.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다시 한번 3절. 죄의 깊은 잠과 온 세상의 꿈을 어서 깰지어다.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주의 그 사랑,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은, 내 맘과 힘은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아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 주는 나의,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다시 한번 고백하며 찬양하겠습니다. 하늘 위에, 하늘 위에 주님 밖에. 그렇습니다. 주님, 내가 사모할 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은, 내 맘과 힘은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 아멘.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 주는 나의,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는 나의, 주는 나의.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주는 나의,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에도 하나님 아버지 불구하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날마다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항상 그 하나님 바라보며 모든 상황 가운데서 주님 바라보며 하나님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해. 시험이 닥쳐올 때에 주께서 인도하시니 두려움 없네. 또 감사해, 또 감사해. 고통이 찾아올 때, 고통이 찾아올 때에 주께서 지켜주시니 승리하리라. 네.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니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시험이 나를 찾아올 때 주님 지켜주시리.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감사해, 감사해. 시험이 닥쳐올 때에 주께서 인도하. 두려움 없네. 아멘. 두려움 없네. 또 감사해, 또 감사해. 고통이 찾아올 때, 고통이 찾아올 때에 주께서 지켜주시 승리하리라, 승리하리라. 아멘. 나의 모든 생활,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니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시험이 찾아올 때, 시험이 나를 찾아올 때 주님 지켜주시. 아멘. 주여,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나의 모든 생활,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리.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시험이 나를 찾아올 때 주님 지켜주시리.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주님의 성령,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아멘, 아멘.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일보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아멘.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날마다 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날 감싸주시네. 주님 앞에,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 주시네 위로함 주네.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새겨봅니다. 내 맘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아멘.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아멘. 주님 약속. 우리 3절 다시 한번 고백하며 찬양합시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내 맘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주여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흘러가는 순간순간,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